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공원의 잔디밭에서 어프로치, 파크 골프 어프로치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가상의 선상에 티박스에서, 티가 아니죠. 그라운드 상에서 10m, 20m, 30m의 이제 표시판을 놔놨습니다. 표시판을. 그래서 10m, 20m를 과연 어떻게 어프로치 하느냐, 30에서 40m를 할 때 어프로치를 어떻게 하냐를 제가 하는 기준에 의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바람이 좀 불고요. 날씨가 봄이지만은 좀 쌀쌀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제 벚꽃들은 지금 만개해서 지고 있는 상태고 상당히 이제 경치가 좋습니다. 저희는 공원에 골프 연습장이 있고요. 저는 파크 골프 제 1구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경남 거창입니다. 저기 이제 시내 보이고요. 공설운동장 메인 스타디움. 지금 이제 축구장에서는 애들 소리가 많이 들리고요. 여기는 이제 1구장, 2구장, 3구장이 있습니다. 바로 이 공원 안에는 3구장을 가지고 있고, 1구장, 2구장은 1구장, 2구장이 공인구장으로서 18홀, 18홀, 36홀. 그리고 이제 저쪽에 나인홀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연습 구장이고, 또 밑에 제4구장은 저기 또 하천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5구장은 또 연습구장, 5개의 거창 시내에 파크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창은 이제 이 파크 인구가 거창이 이제 3다라 그래요. 3다. 차가 많다. 처음에는 이제 학교가 많다. 고등학교가 많습니다. 다른 군에 비해서. 그리고 다른 시도에 비해서 인구 비례해서 차가 많습니다. 차가 옛날부터 강남 다음에 이제 거창이 많다. 이렇게 명동 다음에 거창에 차가 많다. 이럴 정도로 옛날부터 했고, 지금은 이제 군단에서 파크 골프 인구가 많다. 파크 골프 하는 인구가 많습니다. 2,000명이 넘습니다. 클럽이 무려 한 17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한 4, 5만 정도 되는, 5, 6만이죠. 거창이 6만 2천인가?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체 인구가 한 6만대, 6만 명대인데 파크 인구가 2,000명이 넘다. 클럽이 17개 이상이다. 그래서 파크 골프 붐이 상당히 먼저 일어났던 군 단위에 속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공원 잔디밭에서 어프로치, 가까운 거리는 이제 퍼팅이라 보면 됩니다. 20m 안에 거리는 퍼팅이라고 보고요. 약간 여기는 오르막 라인이 형성이 되고 있고, 오르막 라인이 형성되어 있어서 또 잔디가 지금 불규칙하게 많이 올라와 있고, 그래서 무조건 공을 많이 치는 연습을 해야 되겠다 해서 나와 있습니다. 골프공, 또 테니스공, 또는 야구공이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공을 치봄으로 해서 테크닉을 기르는 그런 실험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일로 와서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m를 먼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0m는 사실은 이건 퍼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퍼트 그립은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제 잡는 걸 두 가지로 잡습니다. 저는 본래 이제 옆그립, 골프 할 때부터 옆그립을 썼습니다. 리버스 그립입니다. 옆그립. 그럼 10m 옆그립으로 오른쪽 팔을 위쪽으로 놓고 왼쪽 팔을 아래쪽으로 해서 옆그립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깨를 툭 쳐보겠습니다. 10m 보내보겠습니다. 10m. 한 1m 약간 못 미쳤네요. 자, 그럼 두 번째 다시 옆그립을 해보겠습니다. 네, 거리는 거의 봤고요. 다음에 이제 리버스 오버래핑 해갖고 오버래핑 그립에서 두 번째 손가락을 바깥으로 하는 리버스 오버래핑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오른손으로 치게 됩니다. 오른손으로, 오른손 바닥으로 밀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거리가 좀 날 때 러프에서는 이게 좋습니다. 오른손 핑으로 가니까 예, 정확하게 갔습니다. 네, 확실히 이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잘 구르는 쪽에서는 일반 퍼트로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잘 안 구르기 때문에 오른쪽에 힘이 좀 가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바닥으로 이렇게 밀면, 예, 조금 더 나가버렸네요. 한 12m 나갔습니다. 12m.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야구공으로 한번 쳐볼게요. <laughs> 야구공으로 이제 쳐보겠습니다. 야구공으로 네, 거의 9.5m가 날아갔습니다. 10m.